난 나니? <laughs>
아, 시그마.
예.
헐.
와, <laughs> 어, 좋다.
어.
<laughs> 뭐지? <laughs> 우리가 지금. 아, 너무 웃겨.
빨리 가요.
갑시다. 괜찮아요. 이겨낼 수 있어요. <laughs> 양초 받아주는 뭐야.
뭐야? 헐. 뭐야?
소환사. 와, 부활하는 사람이 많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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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피 한 잔 마시고 올게요. 어, 뭐야?
<laughs>
망했다. 아,
잡혀갔어.
<laughs>
<laughs>
아. <laughs>
아,
이게 뭐야?
거기 가서 드시고 오시려고?
보라색, 보라색 뭐죠?
와!
아이고.
와, 죽었어.
와! <laughs> 살려줘. <laughs>
아카님 부활 주세요. <laughs>
어글, 어글.
와우.
<laughs>
뭐야?
형님 빨리 빨리.
<laughs>
연속 봐.
좋아, 복구한다.
<coughs>
어! 어!
한, 한 그릇 추가요?
<laughs> 아! 커튼 눌렀는데.
안 돼. 와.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버려.
<laughs>
아니, 님들. 징이 중간에 있는데요.
예.
<laughs> 중간에 있어 중간에.
가운데로 모여요, 가운데로.
죽었어요.
아, 어.
이럴 수가.
<coughs>
<laughs>
아, 웃겨.
처장님.
<laughs>
<laughs> 감기 걸리셔서. 코 막혀가지고.
<coughs>
<laughs> 아, 맞아. 시험이시지.
못한다. <laughs>
원래 평소 실력대로 치는 거죠. 시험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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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왜 다 마이크를 안 하시지?
네? 제 목소리 안 들려요?
네.
뭐야.
<laughs> 어떻게 대답해요?
<laughs> 아즈아.
어, 만피 채워줄게요.
연구심. 아니, 고고고.
칠, 육, 오, 사, 삼, 이,
<laughs> 지키님 갔어. 응.
어떡해.
일. 어!
어, 예. 허, 하.
와, 됐어.
아, 수련이 왜 죽었지?
어, 한 번 죽으셨는데?
오잉.
폐활, 폐활량이 부족하신가?
아,
어라? <laughs> 뱃님 안 간다. <laughs>
탈주해야겠다. 아,
포션.
매단.
문어?
뭐지?
뭐죠?
문어?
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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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어.
뭐지?
우와!
일곱 시.
누구 다치신 분 있어요?
아,
문어발, 문어발.
발발발발.
그리고
일곱 시요.
까먹었어.
어.
어, 누구요?
어, 맞다. 아.
빨리 파티.
그리고,
아지직, 아지직.
예.
야!
와,
망했다. 아,
와, 신라님들 다 죽었어요.
어, 빨리.
아, 에헤이.
안 돼.
예, 오늘은 하카바님이 조용하시죠?
감기.
카바님 감기 때문에 마이크 끄셨어요.
뭐야.
<laughs>
이걸님이 박아버릴까요?
이들이가
끝까지? 아잉.
어잉? <laughs>
어, 회님 잘 가요.
아, 안 보여. <laughs> 안 보여.
그,
<laughs> 축구가 안 보여.
그가 불 껐어.
아니, 누굴 쳐야 되는 거야, 이거.
아, 눈뽕. 다들 오늘 상태가 조금.
<laughs>
직 뭐였죠?
아, 징, 찍을 생각도 안 했네. <laughs> 어떻게 A랑 C가 한꺼번에 생기죠?
요즘 두 개씩 찍잖아요.
에? <laughs>
또, 또 거짓말 치신다.
<laughs>
말만 하면 거짓말.
<laughs> 왜 말하는 거짓말. 아, 웃어라.
<laughs>
어, 반짝이가 없어요.
일 번.
<laughs>
아, 암기 때문이야.
<laughs> 어, 음, 중앙 갈게요.
응?
네?
중앙 간다고요.
공항 간다고요?
우, 우린 어디 가야 돼요? 우린 어디 가야 돼요?
중앙.
<laughs>
살았다, 살았다.
으, 아플 것 같다.
우성남무.
그쵸?
가져갈게요.
왜요?
봐요. 안 돼.
요성난구.
아.
어, 이런.
어, 와이, 와이.
위로, 위로.
과거.
과거요. 어?
어어어어어어.
어?
<laughs>
어, 여, 여기 왜 이리로, 오, 뭐야, 뭐야. <laughs> 어떻게 된 거야?
터졌다.
아, 죽었다.
이게 무슨 일이죠?
빵빵 터졌다.
누구, 누구 지켜줘? <laughs>
내 풍든 없어.
이를
아.
큰일 났다.
나 일어섰다.
어잉? 씹혔다.
어차피 이거
와,
부활이 씹혔는데?
죽는 거잖아요.
죽죠, 그냥.
이거 의미 없겠죠? 죽을까요?
예.
<laughs> 아이템마다. 음.
뭐야.
제가 잘못했어요.
<laughs>
제가 제가 잘못한 것 같네요.
리딩 없으면 못 깨는 몸이 돼버렸어.
네.
슬슬 이제 머릿속에서 자동적으로 재생될 때가 됐는데.
전 됐는데. <laughs>
<laughs>
애플님 안 갚으면 언제 넣어요?
아, 큰일 났다.
안 갚음이요? 안 갚음 그때 제가 나 네, 소리치게 할게요.
아무 때나?
왜 죽었지?
죽었대. <laughs>
네?
아, 세훈님이 말 시켜서.
아, 속공 못 나왔어.
아무나, 아무나 멀리, 아무나 멀리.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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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나 달린다. 아.
<laughs> 속공 못 나왔어.
아, 나 아니야. 어, 나 피격이야. 어, 잠깐만요.
다 죽었어.
죽어야 얘는 죽어야
연막, 연막.
부활이 안 들어왔어요.
아,
아, 연막 했는데.
리리, 리리. 리리, 리리.
리리리. <laughs>
리탱.
아니, 님들 매드헤드부터 리딩해야 돼요? <laughs> 트라이, 트라이부터 하려고 그랬는데.
초기화 됐어.
아, 재밌.
아, 웃겨.
아, 웃겨.
여기 클목 아니에요? <laughs>
<laughs> 그리고 아,
파밍팟인데.
아, 눈물.
우리 전멸기 보고 싶은 팟.
<laughs>
갈게요.
네.
누가 음식 안 먹었어?
누가?
사전에요. 다 클릭해봐요.
클릭, 클릭.
애플님 드셨어요?
네, 들려요.
<laughs>
정치질.
네?
개 아프세요.
내 아픔.
오케이.
동물병원 가야 되는데.
아니, 뭐라고요?
헐.
<laughs> 내 귀가 이상하나?
옐로 카드.
아, 못 들었어.
넉백줄. 줄 나와요. 줄 확인.
예요, 시작이야.
줄 확인.
얘가 아프면 동물병원 가야죠.
미안해, 뚜벅이 됐어. 많이
수면 올라. 수면 올라. 딜러 외곽, 딜러 외곽, 딜러 외곽.
너무
오, 오케이.
에? 중앙인데?
넷플릭스 가야지.
에?
어, 뭐지?
중앙인데?
아니, 아니.
스파이다.
아!
여기가 어디냐.
힐업, 힐업.
힐이 없어.
힐업, 힐업.
안 돼.
힐벤인데? 힐벤 뛰어요. 돌아, 돌아, 돌아.
갑니다. 아이.
와,
저희
세수 좀 하고.
나이트 데리고 와요.
강퇴시켜, 강퇴. 강퇴. 추방투표.
아, 이거. 감기, 아, 이거 리딩이도 안 되네.
나이트 진짜.
만화가 없어.
아, 추방투표가 안 되네.
<laughs> 아, 이거 전전보다 더 심한데. <laughs> 이거.
아, 마이크 켰어요. 아, 안 되겠다.
아, 목이야.
감당이 안 되는데요.
안 된대요, 감당이. <laughs>
자, 이제 저희 아마추어 아니잖아요.
확실히. 어디서 들어봤던 얘기.
백마님 괴로워하시는데요.
으. 아니, 산성장 오케이. <laughs> 감당이 안 되는데, 오케이요.
아, 산, 아,
아, 뭉크로
아
아.
와였어요.
산성자면 제가 제가 커버돼요. 커버돼요. 제가.
오케이, 오케이. 그럼 저 한 번만 넣을게요, 한 번만.
강퇴시켜, 강퇴.
흑이야, 흑이야. 넣었다.
뭐라고 하시는지.
딜러 중앙, 딜러 중앙.
살려.
어, 저 여기 아닌데? 큰일 났다.
위험한데. 어, 저기 너.
아!
아, 아.
어, 뭔데, 뭔데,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나만 죽었어.
어!
<laughs> 제키님만 죽었어.
나만 죽었어.
아, 싸게 먹혔다.
아, 웃겨.
아, 아파요, 아파.
일어납니다.
아.
아니, 끝나고, 끝나고 부활.
<coughs> 많아!
끝나고 부활.
만화, 만화 줬어요.
다 죽어가.
됐어, 됐어.
아!
안에 풍든 없어.
네, 네.
완벽합니다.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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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자, 자, 자.
뭐죠, 이제지?
아니.
흑이야.
<laughs>
아, 아닌데. 아닌데. 아, 왜 이렇게 멀어?
딜러 들어갈 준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칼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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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끝.
아유.
와우, 야.
와!
안 돼!
어, 무슨 일이야?
제가 저질렀습니다.
아!
<laughs>
아!
안 돼!
머리를 먼저 돌려버렸어.
힐러가 없어.
망.
<laughs> 예, 이거, 이거 어떡해요. <laughs>
리리?
안 돼, 만화가 없어.
어디서 하겠냐.
안 돼.
어디 갔어요?
아, 감기 때문이야.
힐 없어요.
저는 사고 안 쳤어요.
죽자.
영웅이 될 수 있어.
파괴, 파괴.
<laughs>
응. <laughs> 부활이 들어왔어.
한송장 뭐야? 어?
어, 아,
안 되네.
새로운 역사 속에 제가 패드를 연결해볼까요?
아니야.
아니요, 그러지 마요.
아니야, 아니야. 안 돼, 안 돼. <laughs> 다음에 끝내고 싶어요. <laughs>
아, 잘못 눌렀다.
님들 그 제키님 분량 다 뽑으셨어요. 이제 그만하셔도 돼요.
<laughs>
할 만큼 할 만큼 했어요 이제.
아,
우리 할 만큼 했어요, 우리.
네. 애플님 마지막에 좋았어요. 네. 그거 좋았어.
아, 어떡해.
아, 웃겨.
애플님, 저는 디징 옆으로 가세요.
네.
애플님 뒤진다라고 하는 줄 알았어.
미래. 디징.
미래,
미래, 미래, 미래.
아, 아, 미쳐.
뒤진 가면 자살인데요.
<laughs>
행군.
세연님 빌릴게요.
삐뚤랑해.
이트랑
죄송해요.
아파요.
아파요?
삐딱해.
네, 아파요.
이게 암기가 멘탱을 해야지 좀 더 편했을 것 같은데.
아, 몰라, 그런 거.
네, 이제 다시 남기랑 안 올 거야. <laughs>
이거, 이것도 아파요. 아, 아니다, 살았, 살았.
와,
뭐 먹어?
딜러 중앙, 딜러 중앙, 딜러 중앙.
아슬아슬.
달려!
아, 불안해. 뭔가 불안해.
어어어, 저 빨라요?
안으로, 안으로.
빨라.
어,
<laughs> 제가 일부러
꺼져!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니.
꺼져, 꺼져.
꺼지래.
꺼져. <laughs> 꺼져, 꺼져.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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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아,
일로,
<laughs>
어디, 어디, 어디.
좋았어요, 좋았어요.
일로, 일로. 아우!
됐다.
천천히.
꺼져, 꺼지래. <laughs>
님이 안 찬다.
이미 태워드려요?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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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아니요.
리퍼.
여유, 여유.
됐다, 끝났어요.
써야지.
깼어, 깼어. 여유롭다, 여유로워.
리비, 리비.
음.
써요.
오케이.
오케이.
어, 전멸기. <laughs>
지난주보다 일찍 끝났네요.
아유,
아.
아, 와,
고생하셨어요.
아.
정찰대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coughs> 수고하셨어요.
지난주보다 일찍 끝났어.
와, 처음 봐. 정찰대.
와, 건강
처음 보, 처음 보는 거 나왔다.
와, 처음 본다.
와,
건방을 왜 처음 보지?
박한비.
아, 건방 제가 먹었는데.
<laughs>
와.
에이, 오, 뭐냐.
어, 예.
어, 건방이 나뉘어졌어.
오예.
아, 끝났다. <laughs> 열두 시 다 돼가.
아.
하, 끝났다.
와, 아, 탈출.
아.
네, 왜 이리 힘들까요?
너무 쉬었나봐요.
<laughs>
너무 파판을 너무 버려두고 있었어.
이십사 일까지 하시게요?
이십사 일까지 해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보면. <laughs>
<laughs> 아니에요. 나이트님만 오시면 돼요. <laughs>
아니야, 암기도 괜찮았어요.
아 응.
아니 이게
흑야, 흑야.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아,
아, 근데 암기가 멘탱을 했으면 편했을 것 같아.
멘탱을 하면 편하죠.
아하,
제가 기믹을 처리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야.
네, 네, 네.
<laughs>
아니, 애니요. 애니요.
스스디도 가, 되긴 한데.
전사는 댕강기가 별로 없잖아요.
네니요.
맞아.
네요.
<laughs> 네.